You cut me loose and set me free. You make me win every way.
안녕하세요. 김비트의 코인 생존기입니다. 이번 특별 영상은 이번에 바이낸스에 상장하게 된 아비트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프티미즘과 아비트럼에 대해 optimistic rollup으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에 카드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만 하더라도 아비트럼이 토큰이 없었고 토큰을 찍어낼 것 같다고 했는데 벌써 토큰이 또 생성이 됐네요. 자, 그럼 아비트럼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아비트럼은 3월 16일 아비트럼 재단에서 아비트럼 1과 아비트럼 노바 네트워크의 탈중앙화를 위해서 DAO 거버넌스 출시와 함께 거버넌스 토큰인 ARB를 출시했습니다. 아비트럼의 서비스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아비트럼 1으로 21년에 런칭한 일반적인 아비트럼 체인을 의미하며 두 번째는 아비트럼 노바로 AnyTrust라는 기술에 의해 만들어진 아비트럼 체인입니다. 더 낮은 비용과 빠른 인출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 AnyTrust는 일반적인 rollup처럼 데이터를 전부 이더리움에 저장하지 않고 몇 명의 노드들로 이루어진 커미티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아비트럼 니트로입니다. 아비트럼 니트로는 아비트럼 1과 노바의 기반 기술이 되는 stack이면서 처리량, 데이터 압축, L1과 호환성 등 여러 가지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기존의 아비트럼 네트워크의 취약점은 또 크게 세 가지로 rollup contract의 업그레이드 권한에 대한 리스크와 현재 대부분의 rollup 네트워크들은 중앙화된 재단이 임의적으로 업그레이드를 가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이에 따라 smart contract의 업그레이드 유무를 탈중앙적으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한 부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토큰 출시와 함께 DAO 거버넌스 조직을 만들어냄으로써 아비트럼 거버넌스의 두 주체인 아비트럼 DAO와 Security Council이 권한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아비트럼의 탈중앙화 자율조직인 DAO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DAO라고도 하고 DAO라고도 합니다. 아비트럼 DAO는 smart contract를 사용하여 의사결정 프로토콜을 수행하며 ARB 토큰 보유자와 그들이 선택한 대리인으로 구성된 커뮤니티를 의미합니다. Security Council은 아비트럼 DAO에서 선출한 12명의 멤버들로 구성되며 버그 발생과 같은 비상 상황에서 12명 중 9명이 동의하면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를 바로 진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아비트럼에서는 아비트럼 오르빗을 공개를 또 했는데요. 아비트럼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체인인 L2, L3를 쉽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을 의미합니다. 이걸 옵티미즘이랑 비교를 한다면 옵티미즘에서 OP 스택을 제공을 해가지고 이번에 코인베이스에서 베이스라는 L2를 또 만들어냈는데 물론 뭐 토큰 찍는다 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OP도 많이 그때 올랐었고 OP 스택이 옵티미즘 기반의 superchain들을 만들어내려는 것인데 이것과 유사한 게 아비트럼 오르빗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비트럼에 대한 간략한 설명은 지난 영상과 바로 전에 지금 또 설명을 드렸으니 토큰에 대해서 그럼 좀 알아봐야겠죠. token economy는 총 100억 개의 ARB가 발행될 예정이며 이 중 12.75%에 해당하는 12억 7,500만 개의 토큰이 3월 23일 커뮤니티에 airdrop 되었습니다.
여기서 11.62%는 아비트럼 플랫폼 사용자, 1.13%는 아비트럼 생태계 DAO에 분배될 예정이라고 해요. 아비트럼 airdrop은 아비트럼 생태계 참여도에 따라서 토큰 수량 보상이 좀 다릅니다. 스냅샷 날짜는 23년 2월 6일 이전에 사용자에게 해당된다고 하는데 자격 여부 방법은 링크를 띄워 드릴게요. 이건 TMI인데 지난 2월 말에 저는 아비트럼을 좀 본격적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laughs> 못 받았습니다. 나머지 42.78%는 아비트럼 DAO 재무부, 26.94%는 오프체인 랩스 팀과 피처 팀 그리고 어드바이저들에게, 17.53%는 오프체인 랩스 투자자들에게 분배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팀 물량은 1년의 lockup과 3년의 vesting 기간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토큰의 인플레이션율은 연 최대 2%이고요. 오프체인 랩스는 아비트럼을 만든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영상이 올라갈 시점에는 이미 아비트럼이 상장이 되어 있을 텐데 현재 주요 거래소 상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UST, 테더 기준의 거래가 3월 22일에 OKX 현물, 선물 거래에 신규 상장되고 23일에 바이낸스 현물 거래 상장, 24일 선물 거래 상장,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로드맵에 추가가 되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21년부터 아비트럼 개발을 시작한 오프체인 랩스는 시리즈 A와 B를 통해 총 1억 2천만 달러를 모금하였고 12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1조 4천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 같네요. 하지만 토큰으로 인한 시총과 토큰을 만들어낸 기업 가치는 또 좀 다른 얘기거든요. 일단 아비트럼의 토큰인 ARB는 거버넌스 토큰이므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가스비로 사용되는 레이어 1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 직선 비교를 하기에는 옵티미즘, 유니스왑, 아베, 컴파운드, 리도와 같은 프로젝트와 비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가장 유틸리티가 비슷한 OP 토큰과 비교해보면 1달러에서 1.5달러의 토큰 가치가 적정 가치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비트럼 자체는 이더리움에 이어서 DEX 거래량이 전체 네트워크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고, 이게 이제 바이낸스 체인인 BSC를 앞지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아비트럼의 TVL이 21년 11월 이후 최대치이고 모든 rollup 체인들 중 65.7%를 차지한다는 것을 보면 OP보다도 더 시가총액이 위로 갈 수 있기도 해 보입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요. 자, 그럼 오늘 아비트럼 알아봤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t me free. You make me win in every way. You showed me how to spread my wings. Yes, I'm the winner of the.